아나 여기 있어요. 위치 잘 봐주세요.
계속 치료해주니 반갑.
<laughs> 다들 인사하는 거 봐.
근데 전 근데 위도우 기용하는, 파라 나왔다.
팔아요. 한조요.
파라 개피.
호구요.
파라 개피.
아,
여기 메르시님 해줘.
방패 내릴게요. 와우, 네.
빠질게요, 저. 맥크리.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내려왔어요.
네.
아나님 옆으로 위치 이동하고 있어요.
파라. 파라. 파라야, 내가 엄마야. 우리 메르시.
파라, 저 힐 좀 해주세요.
2층에 애들 자리 잡아요.
네. 정크랫 있어요, 지금.
파라,
로드 갈고리 조심하세요.
뭐가 이렇게 아프지? 파라 반피.
정크랫 가요.
네.
이제 풀피예요.
나이스. 뒤에, 뒤에, 뒤에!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다행히 응애님이 끌려가셨고요.
호그 조지러 갈게요.
따라갈게요, 호구 조지러 쉣.
맥크리랑 라인이랑 가고.
다행히 응애님이 끌려갔어.
<laughs>
상관없어요. 거기 위험해요. 거기 위험해요.
여러분, 그거 한조랑 다이다인데?
빠지셔야 돼요. 여러분, 거기 위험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쪽 컷. 2층 자리 잡을게요, 맥크리.
파라도 있어요, 파라도.
네.
잠깐만! 아이고.
쌤님?
우리 부활 있어요. 다 죽어요.
맥크리 자요, 맥크리 자요, 맥크리 자요.
부활 있어요.
네.
죽었어요.
부활 있어요. 죽어요, 죽어. 나이스.
파라, 저쪽 파라 아마 궁 90?
아.
아, 파라. 아우. 파라가.
맥크리 가고 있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 돼!
저희 지금 한 사람씩 잘리지만 않으면 돼요.
2층 자꾸 먹히면 안 되거든요, 파라.
잘리지만 않으면 저희 할 수 있어요.
2층을 저희가 먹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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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먹히면은.
2층에 호그.
보고 있어요, 조심. 응애님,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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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거점 먹히고 있어요, 거점. 거점에 한 칸 먹혀요? What the fuck? 아, 이거 망했나요?
안녕, 아, 네. 아!
이거 잠시만요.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쭉쭉 빠져요.
일단 저 자리아랑 파라도 있고 잠시만.
지금 파라 잡을게.
파라한테 다 말리는 것 같은데?
지금 맥크리가 저쪽, 잠시만요. 일단 2층 잡을게요.
아, 잠깐만. <laughs> 네.
파라 일단 잡았어요.
잠깐만. 여러분, 뒤에.
나이스 컷!
네. 이게 저쪽 아나가 엄청 수면을 진짜 잘 넣어요. 그래서 잡으려고 하면 수면으로 자고 이래가지고.
아,
안 돼!
안 돼!
여기 아닌 것 같다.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이씨.
여러분, 힐 밴이에요.
수면 빠졌어요.
가면 안 돼요. Heal ban, heal ban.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저 새끼 잡아요, 저거.
잡아요, 잡아요.
다 넣었어요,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야, 야. 아, 예.
아, 타자마자, 이씨.
선생님, 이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선생님, 방 안에. 와, 왕따 당해. 선생님, 저 왕따예요.
와우.
선생님, 저 왕따예요.
선생님, 우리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요.
아, 진짜요?
저 젠야타님 있어요, 젠야타님.
인생 슬픈데요? 젠야타가 있다고요?
우리.
아, 그렇구나.
비벼볼게요. 근데 아나랑 지금 호그랑 다 있어.
다,
큰일 났다, 이거. 아, 파라 컷? 아니, 아나도 컷이고 파라도 컷이에요.
우리 호그 나오면 되는데.
릴라님.
안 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매트릭스 꼈어.
저 필, 진짜 필. 불면 날아가요, 솔저.
아, 나이스.
불었어.
바람이 불었어.
저 피가 없어요, 근데. 아, 감사합니다. 정크랫, 정크랫.
아, 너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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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야!
밀린다, 밀린다. 아, 미친. 아.
아, 여기에서도 있으면 난 에바 세반데.
선생님 돌아올 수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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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이? 선생님 어디까지 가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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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니면 저희
마토구 꺼내야 될 것 같은데?
원일 가실래요?
네?
어차피 너무 녹아가지고
그럴까요?
네, 원일하고 마토구 하나 꺼내서.
원일하고 지금 자리야나 호그 필요한데. 저기 2층.
릴리님 뭐?
막았어. 아!
아하, 그럼 제가 빼요? 근데 메르시로 원힐 가능하세요? 오케이.
저 왼쪽에, 아, 파라.
제가 호그를 못하지만.
괜찮습니다.
뭐야, 한주한테 줘.
아나 컷!
네.
호그,
선생님, 힐 조금만. 화물, 화물, 화물.
아, 요, 예, 요, 쌤!
릴리님이 이거 하실래요? 라인을 하실래요?
네네네. 저 호그는 잘 못하니까.
그럼 제가 호그 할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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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잠시만, 왼쪽 2층에 살짝 있다가, 아, 저희 정크랫,
왼쪽에 아나 들어갔어요. 호그랑.
네, 저기 저 맥크리 죽은데 파라 있고, 파라 궁극기
뭐야?
아, 야!
있어요.
떨어져요?
엄청 조심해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파라 컷!
네, 호그 공 썼어요. 조심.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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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저기 진짜 피해요, 진짜 피해.
나이스.
나이스!
호그, 호그, 호그.
호그 왼쪽에.
호그 끌어올 테니까 한 번에 같이, 아, 없네. 호그 잡으러 갑시다.
어, 부착했다, 저거. 저 정도는 잘.
호그!
나이스.
나이스. 호그 잘랐어요.
저희 이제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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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빠집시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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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티티티티
T, T. <laughs> 귀여워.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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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laughs> 나이스. 파라 궁 안 썼죠?
네, 안 썼어요.
그러면 파라 궁 있어요. 여기
감자님 궁 몇이에요? 감자님 궁 몇이에요?
거기 파라! 파라! 선생님 파라.
방패 깨져요, 방패 깨져요.
네.
파라 일단 잡았는데.
매트릭스 꼈어요.
깨졌어요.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네.
호그 오른쪽 있어요.
갈고리 빠졌네요, 갈고.
네. 아, 잠깐만. 방패 없어요. 잠깐만요.
매트릭스 없어요.
어, 어,
갈고리 있어요!
어, 뒤에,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치료 좀 해주세요. 아, 돌아가셨나?
나이스.
조심, 조심.
아, 개핀데! 와, 진짜 힐 봐.
아.
화물, 화물. 우리
미쳤나봐.
와.
부활 있어요.
아, 뭔데?
아, 진짜 이게 뭔데?
공파티 났다. 공파티 났다. 다 쏟아 부어.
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진짜. 괴로워.
메이, 메이, 메이.
좀만 버텨요, 좀만 버텨요, 좀만 버텨요.
와, 죽었다.
메이 가고 있어요, 메이 가고 있어요, 메이 가고 있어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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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하.
화물에 적 있어요, 조심. 아이고. 까비, 까비. 이야.
나이스. 파라와 호그한테 굉장히 휘말린 느낌인데?
맞아요.
나머지는 모르겠고요.
네.
나이스.